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천지겁이 이제 곧 있으면 오픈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PVE 티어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런데 이 PVE 티어표는 중국 서버 삼, 사 년차 기준으로 제작된 PVE 티어표를 많이 참고해가지고 만든 그 표라고 보시면 돼요. 왜 그렇게 만들었냐면 일단 한국 서버는 정식 오픈을 한 시점부터 미래시를 어느 정도 땡겨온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앞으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면서 계속해서 조금씩이라도 땡겨올 것 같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르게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, 이 년차 PVE 티어표보다 삼, 사 년차 PVE 티어표가 더 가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조각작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삼, 사 개월 정도 긴 시간을 투자를 하게 되면은 삼성 영웅을 육성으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힘들게 육성을 만들어 놨는데 이 캐릭터가 미래에는 별로 안 쓰이는 영웅이다 라는 소리를 듣게 되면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다 반영해서 중국 서버 삼, 사 년차 PVE 티어표로 만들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천명의 계승자 이벤트가 또 한국 서버 오픈한 기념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데 갈운의가 가장 무난한 선택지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래시까지 다 고려를 해가지고 나는 안전자산을 좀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영 티어에 있는 복령생, 그 다음에 무영중, 그 다음에 일 티어에 있는 빙리, 그 다음에 마마황보신, 그 다음에 여유, 이 다섯 명만큼은 지금 현재 당장 출시하고 나서도 괜찮은 성능이지만 미래시까지 고려를 했을 때도 엄청나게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조각작을 캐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무영중 같은 경우는 각성기인가? 뭐 그거를 배워야지 좀 제 힘을 발휘하는 캐릭터라고는 하더라고요. 뭐 어쨌든 이 두 명만큼은 거의 PVE 티어표를 찾아봐도 거의 다 최상위권에 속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얘 둘은 진짜 안전자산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이 티어 그룹인데 여기 그룹까지는 그래도 조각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삼 티어는 좀 피하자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이 티어 그룹에 있는 봉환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같은 빙 속성이에요. 빙리랑. 그러다 보니까 좀 두 개의 속성이 겹쳐서 초반에는 좀 여러 개의 속성을 한 개씩 한 개씩 키워주는 게 좋아가지고 빙리보다는 우선순위가 떨어진다라는 평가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자풍은 범위기에 좀 특화가 돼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고, 무접은 아르케랜드 발락이랑 비슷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고, 제가레는 텔레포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위지량은 그 주인공 삼 인방 캐릭터인데 공짜로 육성을 찍어줄 수도 있고 성능 자체도 상당히 좋다라고 하기 때문에 번개 속성 캐릭터들 중에서 누구를 키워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위지량을 키워주시면 밥값은 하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진유강, 얘는 그냥 뭐 버퍼 캐릭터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버퍼 성능이 괜찮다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실리아, 춘란 뭐 탱커 역할을 수행하는 녀석이고, 그 다음에 한천수? 얘 같은 경우는 사성만 찍어도 밥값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좀 좋은 캐릭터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조심 같은 경우는 처음에 출시될 때는 엄청나게 좋은 개사기 캐릭터다 라고 평가를 받은 영웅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새로운 신규 캐릭터가 계속 출시됨에 따라서 평가가 좀 떨어져 가지고 이쪽 그룹에 들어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 현재 대략적인 PVE 티어표를 보여드렸어요. 천지겁. 그래서 이 티어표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뭐 밑에 있는 애들을 뭐 조각장만큼은 하지 말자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뭐 여러분들이 천직업을 즐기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